안녕하세요. 저는 이마 거상이랑 눈 재수술한 전소정이라고 합니다. 지금 이제 수술한 지 7개월 차 접어드는 것 같아요.
오, 그럼 어디 수술하신 거예요?
일단 이마 거상이랑 눈 재수술을 했고요. 지방 재배치까지 이렇게 했어요.
그 수술하시고 나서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?
처음에는 일단 일주일 동안은 계속 회복을 하다가 점점 생각보다 빨리 회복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일하고 운동하고 <laughs> 미용실도 빠르게 가고 <laughs> 그냥 그렇게 평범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.
수술하시고 나서 주변 반응은 좀 어땠어요?
일단 점점 붓기가 풀리면서 남편부터 와, 이건 진짜 무조건 했어야 됐다 이러고 주변 분, 지인분들도 진짜 인상 자체가 달라졌다. 엄청 환해졌다. 확실히 전 비포 사진을 보여주면 왜? 막 이러더라고요, 다. 확실히 그 답답했던 게 좀 환해진 느낌? 훨씬 잘했다면서 칭찬밖에 없는.
음.
<laughs>
그러면 경과 보러 오셨을 때 에스테틱 같은 것도 받아보셨어요?
아, 네네. 한 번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때 사실 약간 머리 쪽 건드릴 때 뭔가 좀 무섭긴 했는데 엄청 좋던데요? <laughs>
그러면 수술 후에 통증이나 붓기는 좀 어땠어요?
통증은 아무래도 여기 위쪽에 신경? 뼈 쪽이어가지고 한 1, 2주 정도 잔잔한 두통 같은 게 좀 있다가 또 가끔 없다가 조금 있다가 한 3개월쯤 되니까 감각도 거의 대부분 돌아오고, 그냥 원래 일상 같은 느낌? 네, 좋았어요. 붓기는 아무래도 산책 많이 하면 좋다고 해가지고 산책 정말 주기적으로 했고요. 아이스팩이랑 호박즙, 붓기 젤리 이런 거 다 먹어가면서 관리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한 3, 4주만 돼도 붓기 엄청 빨리 빠지더라고요. 일상생활 완전 가능한. <laughs>
과거와 달라진 거를 약간 실감 났을 때.
확실히 사진 찍을 때, 영상 촬영 같은 거 할 때 맨날 맨날 여기 짝눈이어가지고 제가 이쪽만 찍거나 아니면 약간 짝눈을 보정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. 눈썹도 너무 붙어 있어가지고 포토샵으로 눈썹 멀리하고 <laughs> 막 그랬었는데 확실히 성형하고 지금 이게 딱 붓기가 다 풀린 상태로 사진 찍고 영상 찍으면 이 부분이 완전 환하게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대칭이 너무 맞으니까 포토샵도 따로 안 해도 되고 화장할 때도 너무 편하고, 그러니까 <laughs> 도화지가 좀 커진 느낌? <laughs> 너무 좋았어요.
수술하시고 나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이런 거 있으세요?
그냥 주변 지인들의 반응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네, 그냥 처음에는 에? 굳이? 굳이 그냥 지금도 괜찮은데? 했다가 이제 잘 된 거 보고 와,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냐. <laughs> 너무 잘했다. 요런 반응들.
그러면 다른 부위도 혹시 성형하고 싶은 곳 있으세요?
여자의 욕심은 끝도 없잖아요. 사실 이것만 하고 절대 손 안 대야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나중에 되면 좀 코를 한번 건드리고 싶지 않나. 근데 제가 코는 절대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. 집 주변인 분들이 복코 같다고, 뭔가 코 모양 그렇게 이상하지 않다고. 그래서 아직까지는 생각은 없는데 시술 정도는 계속 생각 중이에요.
뭐 필러나 이런 거.
네네, 팔자주름 이런.
원장님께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해주세요.
원장님 진짜 복 받으실 거예요. <laughs> 최고입니다 진짜. 진짜 사실 제 전 쌍꺼풀이 진짜 맞추기 힘들 거라고 생각했어요. 너무 극단적으로 여기 하나는 또 두께가 좁고 하나는 완전 무슨 모양이 삼각존 느낌으로 돼 있고 이래가지고 아 이거 진짜 긴가민가한 느낌으로 수술을 딱 들어갔는데 사실 초반에는 두께가 좀 다르게 빠지잖아요. 그래서 아 괜찮겠지 괜찮겠지 하다가 한 4, 5개월 되니까 완전 대칭 맞춰지면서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정말 만족합니다. 감사합니다.
본인과 같은 콤플렉스로 고민하는 분들께 한마디만 해주세요.
너무 고생 많으시죠? <laughs> 사진 찍을 때 맨날 짝눈으로 나오고. 근데 진짜 그냥 티에스인 것 같아요. 솔직히. 그냥 눈 재수술은 무조건 TS. 사실 저도 검색을 한 몇 주를 검색을 하다가 찾은 게 티에스거든요. 근데 후회가 단 1도 없고 일단 너무너무 큰 손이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재수술 이마거상 성공한 전소정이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